여기는 우리 맹겐보이의 가만있어 봐. 이름을 잊어버렸다. 밥살? 아, 밥살. 우리 밥살 농민이 하는 또 양파 필드인데요. 한번 와봤습니다. 멀어서 제가 그동안 잘 못 왔는데요. 여기서 맹겐보이 마을에서 약 3km 정도 걸리고요. 오늘은 이 밥살 필드에 이제 큰맘 먹고 와봤어요. 물 관수를 아주 잘했고, 제초제를 뿌렸나? 어떻게 풀이 하나도 없어? 예, 풀이 하나도 없네요. 응? 여기 두 개 토마토를 심어놨네. 밥사르! 바으나, 바으나! 응. 아, 여기 일부 죽은 것도 보이고, 아직은 좀 어려서, 이 살은 거라도 관리를 잘해야 되겠는데요. 여기도 엄청 크네. 엄청 커. 이것도 관리하자면 아주 힘들겠는데요. 아, 진짜 여기 면적 하나는 막 엄청 넓습니다. 그럼 기본이 1헥타르입니다. 1헥타르. 아, 지금 일부는 수확을 했고요. 아우, 여기도 너무 알이 잘다. 알이 자라. 이 정도밖에 안 되노. 알이 자라요. 양파는 단단하다. 돌이다, 돌 완전. <laughs> 돌이야, 돌. 살람 알리쿰. 네. 오케이. 와, 여기서 이제 수확을 했구나. 여기는 이제 수확때가 됐네요. 예, 보통 양파 수확 시기는 이렇게 잎이 넘어졌을 때, 이때거든요. 지금 뭐 완전히 잎이 다 넘어졌죠. 예, 50% 이상이 넘어졌습니다. 이때 수확을 하면 되고요. 와, 좋네요. 좋아. 이 정도면 뭐 아주 아주 좋네요. 모르 거보다는 훨씬 잘 되었는데, 모르보다는 훨씬 잘 되었어요. 예, 중간중간에 잡초 관리도 잘 하다가 마지막에는 그냥 내버려 두었네요. 와, 이거는 한국에도 있는 이게 고들빼기 종류인데, 왕고들빼기. 토끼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인데요. 지금 좋습니다. 양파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와, 이게 전부 양파밭이에요. 저 끝까지. 여기도 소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 더 굵을 수도 있는데 연피해 때문에 더 굵지는 못해요. 보면 이 장것들이 많죠. 전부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맹겐보이 양파가. 그 대신 맛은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요즘 계속 양파 반찬 먹는데요. 맛이 엄청 좋아요. 아, 오케이. 여기도 이제 수확을 기다리고 있고요. 와, 땅이 돌이야. <laughs> 물 한번 집어넣고 수확을 해야 되겠는데요. 땅이 완전 돌이야, 돌. 와. Beaucoup. Combien de hectares?
Même pas un hectare.
어?
Même pas un hectare.
Même temps un hectare.
60, 60, 60.
야, 진짜 이 면적 관리하려면 죽는다, 죽어. 죽어, 죽어. 네, 물길도 뭐 아주 잘 해놨고요. 여기 토양은 모르 토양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여기는 clay 함량이 많아서 물이 빠지면 이렇게 완전히 바닥에 금이 가고, 이게 물이 들어가면 뭐 풀처럼 쑥 허물어집니다. 와, 그래도 잡초 관리를 깨끗하게 잘해서 모르보다는 훨씬 좋네. 야, 밥살 또한 des herbes, des herbes, Beaucoup beaucoup des herbes ici. 저는 밥이 des herbes, herbe, no herbe.
C'est bon.
C'est bon, c'est bon. Très bon, très bon. Liggéey baax na.
Alhamdulillah.
<laughs> Liggéey baax na. 아, 좋아요. 아마 여기는 비료를 못 줘서 생육이 좀 많이 저조한 것 같아요.
Tout petit, les tout, tout petit, quelque chose là. Tu as vu?
아, 벌레가 있구나.
Ouais. Là, voilà. Tu as vu? Il y a des attaques, il y a des attaques là. Il y a des attaques. Tu as vu? Tu as vu les attaques là?
에? 어?
Il y a des attaques. Tu as vu? Tu as vu? Il y en a.
안 보이는데?
Il y en a ici.
아, 싸.
Voilà, voilà. Bon.
아, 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조그마한 녀석들.
Ça aspire l'eau, quoi.
아, c'est pas, mettez pas insecticide. No, no, no. 는 뭐 살충제라든가 비료 이런 걸 잘 주질 못하니까 생육이 많이 저조할 수밖에 없네요. 알이 안 굵어, 알이. 그래도 잡초 관리 하나는 잘했어요. 지금 잡초가 안 보여요. 지금 이 정도면 뭐, 야, 조금만 관리 잘했으면 엄청 굵게 키울 뻔도 했네요. 비료만 좀 주고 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안타까워. 비료를 못 줬어. 이게 뭐야, 이 토마토야? 토마토네.
Tomate.
와, 저 끝까지네. 진짜 크다. 진짜 커. Ça fleuve.
Hmm?
Fleuve.
Le fleuve, ouais,
이쪽이 이제 강입니다.
Le fleuve.
강을 가볼까? 어우, 뭐, 여기도 부들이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이건 갈대인데, 갈대가 잘 자라네. 여기가 강이고요. 아, 여기서 물을 펌핑해서 올리는구나. 여기 물입니다. 어우, 시커먼 게 하나도 안 보이노. 펌프는 이걸로 사용했구나. 모로 펌프하고 똑같네요, 용량이. 한국은 요즘 그 양파 재배지에 고자리 파리라고요. 걔들 피해가 아주 심각하다고 들었어요. 얘들이 그 파 종류 그쪽에 물이 고여 있거나 뭐 축축하면 거기다가 알을 까면 거기서 이제 애벌레가 나와서요. 막 그 애벌레가 막 갉아먹는 거죠. 보면 징그러워요. <laughs> 애벌레 막 뽑아보면 애벌레가 막 쑥 붙어 있는 게 엄청 징그럽게 나와 있는 그게 바로 고자리파리인데요. 여기 아프리카 세네갈 쪽 사막 지역에서는 고자리파리 피해는 없어요. 아마 그런 애들이 여기서는 못 사나 봐요. 너무 뜨거워서 그런가. 다른 충들, 다른 insect, 해충들은 조금씩 있는데 고자리파리 종류는 좀 없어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고자리파리 피해는 없어서. 고자리파리 피해 보면 뭐 진짜 거의 100% 다 망치죠. 건질 게 없는데요. 여기는 그래도 그게 없어서 좀 다행입니다. <laughs> 애기도 나왔네. 안녕. 안녕. 손 한번. 손 한번 줄래? <laughs> 안녕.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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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No to do.
Awa.
아와.
Awa Sar.
아와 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빠 따라 양파 캐러 왔구나. 엄마 따라 양파 캐러 왔구나. 착하다. Liggéey baax na. <laughs> 이건 조금 시차를 두고 캐려고 아마 늦게 파종을 한 것 같아요. 지금 한창 물대기 작업이 끝났고 촉촉합니다. 지금 포장 안이 촉촉하죠. 쌀을 저분이 굉장히 부지런해요. 매일 아침마다 여기 3km거든요. 여기 걸어와서 풀 뽑고 또 저녁에 가고 그걸 매일 반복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바쁠 때는 여기서 자고요. 예, 일 많을 때는 여기서 자고. 띠야 dormir ici. Dormir ici. Dormir.
Quoi?
Toi.
Dormir, ouais, dormir ici.
Dormir ici. 응. 와, 또 이렇게 움막 하나 지어놓고 여기서 자고. 아, 대단해요, 대단해. 안에 또 구경시켜 주시네. 어. 야, 그냥 맨땅이에요. 맨땅이고. 오, 저기 침대까지 만들어 놨네. 어, 좋아요, 좋아. 모기장까지. Good, good. Très bien. <laughs> 멋지다. 잘 만들어 놨다. 또 새로운 꼴다 친구의 필드 한참 작업 중인데요. 이야, 이제 빠릅니다, 속도가. 아, 벌써 이 거리를 치네요. 와, 쳐나가는 모양이구나. 오늘부터 시작했네. 멀리 꼴다에서 또 우리 맹겐보이까지 농사 지으러 온 친구입니다. 와, 나이가 19인데요. 엄청 부지런하고 착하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착하게 생겼어. 야, 근데 이 3hectare를 어떻게 혼자 짓겠다는 거야? 대단한데? 지금은 우리 울타리 치는 작업이 진행 중이고요. 울타리 치는 작업은 또 여기 전문가들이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뭘 하면 항상 이렇게 울타리를 쳐야 되니까요. 안 그러면 뭐 염소나 소들이 와서 다 먹어버리니까 방목이 문제야. 방목이 맨날. <laughs> 이 울타리 치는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농사의 시작이 울타리입니다. 울타리. 과거에 유럽의 농업 역사를 보면 그 enclosure 운동이라고 있었는데요. Enclosure가 이제 울타리란 뜻이거든요. 우리말로 하면 울타리 운동이죠. 중세시대 때 유럽에서 농사 지을 때 먼저 울타리 쳐놓고 그 안에 농사를 지었다는 거죠. 그게 자꾸 생각나요, 저는. <laughs> 우리 이 친구가 시세 뿌띠 시세, 앞으로 여기서 남아서 농사 지을 친구입니다. 나이는 19. 시세 tu peux cultiver tout ici. Toi seulement. No problem. <laughs> No problem. 와, 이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지? 야, 3 hectares, 3 hectares. Toi seulement. C'est possible. Possible. 오케이, 오케이. Possible, possible. 요 토양은 방금 전에 봤던 양파밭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 모래 성분이 많고요. 아, 여기도 염분이 있네. 염분이 많이 올라오네. 아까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토양 특성이요. 여기는 clay 함량이 적고, 진짜 모래 성분이 많아요. 그래서 바짝 건조했을 때 그냥 상태가 그냥 모래, 우리가 알고 있는 모래 상태고요. 아, 염분이 많이 올라오는데, 건조하면 밑에 있는 염분이 많이 올라오게 돼 있죠. 그래서 물을 대도 이거는 참 어려운데, 제가 여기서 염분 피해 때문에 벼농사를 한번 망친 적이 있어 가지고요. 여기도 이게 전부 다 이 소금이에요. 어떻게 펼쳐나갈지 참 걱정인데, 땅 등은 <laughs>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많기는 많은데 소금 피해 때문에 사실 수량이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좀 농사 짓기가 힘들다. 그래서 소금 피해를 막는 어떤 재배적인 방법이 필요한데요. 가장 좋은 거는 물을 계속 걸러대면서 씻어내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또 물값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것도 힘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토양을 피복을 많이 해서 밑에 있는 염분이 위로 못 올라오도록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이 제가 보니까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돈도 적게 들고요. 피복 재료로는 뭐 소똥이라든가 염소, 뭐 양똥을 피복을 하면 되니까요. 피복도 되면서 얘들이 또 영양분도 공급하고 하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여기도 그렇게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요. 나중에 농사 짓게 되면 제가 여기 자주 놀러 오겠습니다. 이게 3km니까요. <laughs> 3km인데 어떻게 자주 놀러 와. 너무 먼데? 아, 너무 멀지만, 멀기도 멀지만 길도 어려워요. 지금 여기가 모래 길이라서.
Ah, liggéey baax na.
이게 바하나. 이브라히모, c'est bon.
Oui, c'est bon.
Travaille bien.
Ci jaaro morom. Waaw, la war a demee. Fil de fer bi nag manqué nañu.
아, 여기서 그냥 바로 곱을 치면 되도록 돼 있네.
Abu yaay namp mag. Boo desee ne seen kii traducteur yi ñu leen di traduire nga xam loolu wolof boobu ko Abu yaay namp mag.
바하나, 오케이. 발, 바하나.
Baax na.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꼬불쳐 가면서 고정을 해주고요. 이게 지금 약 한 800m 이상이 되죠. 3hecta니까요. 800m를 가야 됩니다.
Noonu laa calculé.
아예 그냥 전혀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버리네. 이게 원래는 이제 철사로 이렇게 감으면 되는데 지금 <laughs> 철사가 없대요.
Ah, mi ngi nii suuf, xoola.
지금 철사가 없어서 여기 이걸 끊어 가지고, 여기 원래 고정되어 있었던 부분 이걸 끊어 가지고 이걸 들어서 여기 감고 있어요.
Xool, ñëwal kaay. Comme ça.
나는 왜 이래 철사로 안 하고 이걸로 하나 물어봤더니
Ni la war a demee, comprendre nga? Xoola.
방법이 생기네. 철사가 없으면 또 이걸 또 끊어서 또 바로 연결을 해버리네. 바로 묶어버리네. 그러면 이거는 어떡하노? 싸. 아프레? 아프레?
Après là-bas. Ça.
응.
Oui. Non, taar bu mu àndal moo yéeme.
철사 없이 원래 이걸로 하니까 훨씬 더 좋으네. 더 튼튼해 보이고 더 견고해 보이는데요.
Liggéey baax na.
이게 뭐 하나.
재료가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이렇게 다 길이 보이네. <laughs>
Parce que bii gàtt na. Bii gàtt na nu ko defee.
지금 머리가 엄청 좋아요.
Day continuer mën a
<laughs> 우리 친구들이.
Waaw, day dagg lii la ñuy jël après.
여기 맨 위에 원래 이 줄 있죠?
Yow loo bëgg jël takkee ko?
지금 이 줄. 이 줄이 있었는데 여기를 다 끊어 버렸어요.
Mën nañ jël takkee ko, mais foog nga dagg lii pour lii mën a dem.
끊어 버리니까 이 줄이 남아요. 맨 위에 이 긴 줄이.
Del dagg, del dagg.
그래서 이 긴 줄을 다시 저쪽으로 해서 빙 둘러가면서 맨 위에 상위 줄로 사용을 합니다. 아주 아주 신박한 방법이네요. 돈 벌었네, 돈 벌었어. 재료비 안 사도 되네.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렇게 되니까요. 이거는 이 상위 줄, 이쪽 상위 줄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방법이네요. <laughs> 위쪽 부분을 똑똑 다 끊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줄 하나 그냥 공짜로 얻은 거죠. <laughs> 이 지상부의 줄 이거.
Ma jox la ko de. Bu ko defee yomb na de wala?
예, 쉽지 않지. <laughs> 보기하고 어렵다. 보기보다 어려워.
Da ngay sonal rek. Encore. Ah?
여기 이제 여기서 걷어낸 긴 라인을 이제 여기다 연결하는 거죠.
진짜 머리 좋다.
Voilà, baax na.
이 줄 하나가 그냥 공짜로 생긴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긴 선을 연결하고 또 위에 철조망을 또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의 히트작이다. 이브라히모, très intelligent.
Voilà.
이브라히모, enseignant.
Hey. Kon enseignant mooy intelligent quoi.
Enseignant, intelligent.
Ah.